형, 아직도 짐 안 쌌어? 빨리 나가라고. 형이 나가야지 내가 거기서 살지. 이미 짐 다 쌌다니까. 내일 이사 나갈 거라고 어제 얘기해 줬잖아. 아, 진짜 느려 터졌네. 빨리빨리 안 움직이냐? 네가 성질이 급한 거겠지. 애초부터 네가 갑자기 부모님 댁에서 살겠다고 고집 피워서 이 사달이 난 거잖아. 뭐라는 거야, 노답백수가. 날 속여서 부모님 유산을 독차지할 생각은 꿈도 꾸지 마라. 장남이라고 우쭐하지 말라고. 알았냐? 이제는 내가 그 집에서 살 거야. 아니, 나 그런 적 없다니까. 대체 어디서 듣고 온 거야? 헛소리 하지 마. 나랑 연락이 끊긴 사이에 네가 유산을 독차지했잖아. 어물쩍 그 집까지 점령하고 기생충 백수 주제에 뻔뻔스럽게. 너랑 연락이 끊긴 게 내 탓은 아니지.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집 나가서 연락 다 끊고 잠적한 건 너잖아. 어머니 아버지 장례식에 코빼기도 안 보이더니 드디어 연락이 왔구나 싶었는데 뭐? 아내랑 아이들 데리고 부모님 집에서 살겠다고? 진짜 뻔뻔스러운 게 누군데? 시끄러! 바빠서 그런 걸 나보고 어쩌라고. 애초에 난 그 부모가 싫었거든? 쓸모없는 백수라도 장남이라고 너만 예뻐하고 나는 찬밥 신세였다고. 그래서 집을 나간 거야? 학교 졸업하자마자 지방에 있는 회사에 취직할 정도로 부모님이 싫었던 거야? 그래! 결국에는 장남이라고 너 같은 백수한테 집도 유산도 전부 넘겨주고 그냥 빨리 태어난 것뿐인데 불공평하잖아. 내가 보기에는 전혀 그런 적 없었는데? 네 말대로 날 장남이라고 금이야 옥이야 키우지도 않았고 오히려 부모님은 축구공이나 야구배트 같이 네가 좋아하는 건 뭐든 새로 사주시고 학원도 보내줬잖아. 금세 질리는 성격이라 그것도 얼마 안 갔지만 나보다 늦둥이인 네가 더 응석바지로 자란 것 같은데? 그게 지금 뭔 상관이야. 어쨌든 이제부터 내가 집이랑 유산을 관리할 거야. 백수가 맡아봤자 별 소득 없이 썩히기밖에 더 하겠어? 넌 그냥 빨리 이 집에서 나가기나 해. 네가 살고 있으면 우리가 못 들어와 살잖아. 우리가 너같이 한가한 줄 알아? 뭐 나도 이렇게 넓은 집에서 혼자 살면 관리하는 게 힘드니까 나쁜 얘기는 아니지. 청소도 힘들고 안 쓰는 방도 아까우니까. 그래, 네가 집을 상속하는 건 좋은데 그럴 돈은 있고? 세금이랑 대출금도 아직 남아있잖아. 나름대로 큰 집이라서 매달 거액의 돈이 들 것 같은데 괜찮겠어? 누굴 바보로 하냐? 너 같은 백수가 지금껏 냈던 돈을 나라고 못 내겠냐? 거기다 유산도 있고. 그래, 네가 그렇다면 그렇게 해. 그럼 난 다시는 본가에 관여하지 않을 거다. 부모님 사진이랑 위패도 내가 전부 가져갈 거고 일절 본가 일에 관여하지도 않을 거야. 세금이나 대출금 못 내겠다고 울고불고 애원해도 난 모른다? 잔말 말고 나가기나 해. 너 같은 개백수는 우리 집안의 수치야. 당장 꺼져! 이제 두 번 다시 안 올 거야. 알았으니까 꺼지라고. 너야말로 노숙자 돼서 도와달라고 오기만 해봐. 이제 너랑 연 끊을 거니까 다시는 연락하지 마. 그래, 이제 연락 안 한다. 알아서 해.
야, 너 유산 있는 통장 어디다 뒀어? 어디다 숨겨놨냐고? 설마 가지고 튄 건 아니겠지? 뭐야, 바빠 죽겠는데. 닥쳐! 빨리 대답이나 해! 유산 넣어놓은 통장 어디 있냐고! 들고 튀었기만 해? 내가 진짜 가만 안 둬? 뭐? 유산 넣어놓은 통장? 그딴 거 없어. 아니, 통장은 없어도 현금이나 다른 걸로 바꿨겠지. 금고 어딨어? 어딘가 있을 거 아니야? 아니, 없다니까 뭐라는 거야 갑자기. 뭐? 그럼 유산은 어디에 보관해둔 거야? 은행이냐? 은행에 맡겨뒀어? 어디 은행이야? 당장 말해. 네 멋대로 쓰기만 해봐. 가만 안 둬. 야, 아까부터 대체 뭔 소리냐? 통장이랑 금고에 은행이라니 무슨 소리라는 거야? 말귀를 왜 이리 못 알아들어? 부모님 유산 어딨냐고. 돈이나 현금 뭐 그런 거 있을 거 아니야? 뭐? 그런 거 없다니까. 뭐라는 거야 진짜. 뭐? 없다고? 너야말로 뭔 소리야? 부모님 유산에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건 없었어. 남겨주신 건 본가 토지 가옥이랑 가구, 가전제품뿐이야. 돈은 장례식 하느라 다 써서 한 푼도 없고. 뭐라고? 어디서 말 같지도 않은 헛소리야. 얼마 전에 유산 상속했다고 네 입으로 그랬잖아. 그 유산이 현금이라고 한 적은 없는데? 굳이 말하자면 본가의 토지 가옥도 유산이 맞고 그걸 내가 받은 거니까 유산 상속이라는 말에 어폐는 없지. 어디서 거짓말을 해? 그럼 지금까지 너 같은 백수가 유산도 없이 대출금이랑 세금은 어떻게 감당한 거야? 분명히 너 혼자서 유산을 다 해먹은 거잖아. 근데 저번부터 자꾸 날더러 백수라고 하는데 대체 뭘 보고 나보고 백수라고 하는 거냐? 성실히 일하고 있는 사람한테. 뭐? 네가 일을 한다고? 무슨 개소리야. 뭐? 너 설마 내가 무슨 일 하는지도 모르냐? 네가 예전에 본가 살 때도 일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모를 수가 있지? 내 알바냐? 하루 종일 컴퓨터나 만지작거리고 책이나 읽는 놈이 무슨 일을 한다는 거야? 나 소설가야. 대학생 때 썼던 소설로 데뷔했는데 지금도 책 몇 권 냈어. 인세도 꽤 두둑하게 들어오고 있는데 블로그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광고료도 들어오는 데다가 주식도 하고 있어서 벌이는 나쁘지 않아. 뭐라고? 뭐야? 그럼 한 달에 얼마 버는데? 대충 계산해보자면 네 연봉의 절반은 될걸? 감사하게도 나름 잘 팔리는 작가거든. 뭐? 내 연봉의 절반이라고? 정신 나갔냐? 무슨 개소리야! 그 정도는 벌어야지 본가를 감당할 수가 있지. 집도 엄청 크고 세금도 상당하니까. 뭐 어쨌든 유산은 없다는 소리야. 그럼 이제 볼일 없지? 아니, 잠깐만! 유산이 없다면 얘기가 다르지. 이사하느라 돈을 많이 써서 이번 달 대출금을 못 갚으니까 네가 대출금 좀 갚아주라. 애초에 네가 살던 집이니까 그 돈은 네가 내야지. 돈을 그렇게 잘 벌면 그 정도는 좀 도와줄 수도 있잖아. 야, 우진아, 무슨 소리야. 그렇게 사람을 바보 취급하고 집에서 내쫓으면서 집은 자기가 관리할 테니까 손 떼라고 말해놓고 이제 와서 상황이 달라지니까 나한테 손을 빌린다고? 그건 좀 한심하지 않냐? 닥쳐!
애초에 네가 날 속여서 그런 거잖아. 유산이 들어오면 처자식 호의호식 시킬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내는 교통편이 나쁘다고 나가버리고 애들은 전학까지 가면서 이런 깡촌에 살기는 싫다고 아내 따라서 가버렸다고. 거기다 돈까지 없다는 걸 알면 어떡하겠어. 나한테 말한들 별 수 없지. 네가 스스로 결단해서 행동한 결과야. 자꾸 널 속였다고 하는데 그냥 너 혼자 착각한 것뿐이잖아. 이제 나랑은 상관없지. 상관있지. 형이잖아. 엄연한 집안일인데 형이 책임져야지. 솔직히 이제 난 그 집에 별 미련도 없어. 부모님 사진이랑 위패도 내가 가져왔고 뭐 추억이야 있지만 미련은 없거든. 그럼 그냥 팔든지. 이게 팔릴 것 같냐? 이 땅 깡촌에 있는 다 낡은 집을 누가 사겠냐고. 그럼 이 집 형이 사든가. 야, 공짜로 너한테 넘겨줬는데 그걸 왜 내가 도로 돈 내고 사야 되냐? 나도 이사한 지 얼마 안 돼서 돈 없다? 너한테 쫓겨난 것 때문에. 그럼 이 집 그냥 형한테 돌려줄게. 돈은 포기할 테니까 형이 어떻게 좀 해봐. 완전 내가 밑지는 장사잖아. 자기가 관리하겠다고 네 입으로 그랬으니까 한 입으로 두 말하지 말고 네가 끝까지 책임져. 난 모르는 일이야. 그런 말 말고 좀 도와달라고. 돈 좀 보내줘라. 어? 우리 서로 하나뿐인 형제잖아. 서로 돕고 살아야지. 어? 네 머리에는 사람 등쳐먹을 생각밖에 없냐? 진짜 꼴불견이네. 넌 우리 집안의 수치다. 그럼 잘 살아라. 그 후로도 우진이에게 계속 도와달라는 메시지가 왔지만 전부 읽고 씹었더니 이제는 포기한 모양이다. 본가 근처에 사는 친구에게 들었는데 한동안은 그 집에 우진이 혼자 살고 있었지만 대출금과 세금이 몇 달이나 체납돼서 결국에는 강제 연행되어 압류당했고 그 집뿐만 아니라 재산까지 전부 몰수당했다고 한다. 참고로 집을 나간 아내에게는 이혼을 청구당해서 지금은 이혼 조정 때문에 진흙탕 싸움을 하는 중이란다. 욕심을 내지 않았다면 그렇게 모든 걸 잃지 않았을 텐데 내 동생이지만 참 한심하다.